안녕하세요. 코인뉴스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리플 코인이에요. 784원 보여주고 있고 소폭의 하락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리플 SEC 소송 종결이 된다면 완벽히 오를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오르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대외적 이슈와 글로벌 거시 경제 때문이죠. 자, 오늘의 주제는 엔비디아 테슬라 주가는 오르는데 비트코인 시세는 다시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상원의원이 해리스 당선 시 암호화폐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친암호화폐 법안을 통과시켜서 리플 더욱더 상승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ETF 출시로 문어발 기업에 올라섭니다. 마지막으로는 리플 시세가 하락했는데 16%까지 오른다는 상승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리플 미국 증시로 쏠림 현상이 있음에 따라 오늘은 글로벌 거시경제에 대해서 많은 내용을 브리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리플 가격의 방향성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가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자, 엔비디아 테슬라 주가는 오르는데 비트코인 시세는 다시 급락하고 있죠. 왜일까요? 비트코인이 간밤 7월 미국의 소매 판매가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상승세를 탔다가 상승분이 미국 증시로 이동하면서 미 증시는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코인 시장은 거래대금이 하락하는 결과를 자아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 정보방이 있습니다. 코인 정보방에서는 대장주 비트코인의 추이 그리고 글로벌 이슈, 시장 상황에 따라 리플 가격이 상방으로 향할지 하방으로 향할지 실시간 속보 통해서 빠르게 코인 정보방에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히 매매 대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추세 이탈 신호 있어서 매도 부분 진행하시라고도 말씀드리고 있고 급등 재료가 있는지도 완벽 체크해드려서 여러분들 손실은 최소화해드리고 수익은 극대화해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미국의 소매 판매와 고용시장이 기대 이상이라는 지표가 잇따르면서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을 하였죠. 지금 해외 주식으로 자산이 이동된 상태입니다. 7월 미국 소매 판매가가 깜짝 증가를 기록하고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2주 연속 감소했다는 소식에 주식 투자자들이 주식이 상승하였고요. 그에 따라 코인 시장은 거래대금이 급감하였고요. 비트코인은 8천만 원 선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고래라는 세력은 증시에 투자하는 고래, 코인에 투자하는 고래 다 다를까요? 그렇지가 않죠. 미국의 소매 판매와 고용 시장이 기대 이상이라는 지표가 잇따르면서 코인 시장에 있던 자산의 이동이 미국 증시로 이동하였습니다. 고래들은 안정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자산의 배분을 합니다. 비트코인 간접 투자 늘리는 국민연금. 고래란 어떤 세력일까요? 기관과 기업을 칭하죠. 그들은 완벽한 이익 집단이기 때문에 절대로 손해볼 일을 하지 않습니다. 국민연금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24만 5천 주를 신규 투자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의 간접 투자를 시작한 것이죠. 게다가 11월 5일 미국 대선 날짜입니다. 미국 상원의원 해리스가 당선 시 암호화폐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발언하였죠. 미국의 관할에 가상자산 시장을 놓고 싶어하는 해리스 후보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방관하고 있을 여유가 없다면서 암호화폐 규제가 전혀 없는 가장 낮은 해외로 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면 올해 말까지 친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척 슈머 미국 민주당 상원의원이 발언하였죠. 해리스 후보가 당선 시 친암호화폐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리마켓은 해리스가 11월 대선 승리 확률을 54%로 역대 최고로 보고 있습니다. 자산의 이동은 다시 또 비트코인으로 당연히 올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증시라고 계속 쭉쭉 오르기만 하지도 않고 코인 시장이라고 계속 하락하지만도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해리스 후보도 친암호화폐 정책을 만들면서 가상자산 시장을 매우 지지해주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이 빅 컷보다는 0.25%의 연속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발언하고 있습니다. 9월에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된 거죠. 코인 시장도 더욱더 상승할 것이 분명합니다. 블랙먼데이 급락장에 비트코인을 쓸어 담은 큰손들, 고래들은 완벽한 이익 집단이기 때문에 가격을 어떻게 해서든 끄집어 내려서 매집을 하는 게 고래입니다. 8월 5일 블랙먼데이에 비트코인 급락이 비트코인 큰손들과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저가 매수 기회였으며 이를 활용해 대량 매집을 진행하였습니다. CNBC에 따르면 비트코인 상승 촉매제가 고갈된 상황이라며 사상 최고치를 향해 다시 한번 도전하기 전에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였죠. 대장주 비트코인이 8천만 원 선으로 많이 하방 압박을 받고 있죠. 게다가 시장의 거래 대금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장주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리플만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럴 때일수록 분할 매수하셔서 리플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분할 매수 통해서 안정적으로 물량 확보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에 저와 함께 리플 물량 어느 바닥 구간에서 매수 진행하실 건지 제가 확실히 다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확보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하락했다고 해서 투자를 전혀 안 하게 된다면 투자 금액은 마이너스 손실권인 상태로 그대로 있겠죠. 하지만 이럴 때 현금 확보 확실히 하셔서 리플 적재적소에 매수하시고 리플 물량 많이 확보해놓은 수량 통해서 고점 매도 타이밍에 매도하시면 완벽한 수익권에 도달하실 수 있겠죠. 편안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시면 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XRP는 단기 침체에 직면해 있지만 주요 돌파구가 준비되어 있다고 분석가가 예측하고 있습니다. 1시간 바이낸스 차트를 기반으로 한 최신 분석에 따르면 XRP는 상당한 가격 변동을 겪고 있죠. 하지만 10시와 12시에 관찰된 double top 패턴은 급격한 하락으로 이어졌고 삼각형 쐐기형 지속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이 패턴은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나타내지만 분석가들은 이 하락이 짧을 것으로 예상되며 주요 돌파 기회가 오기 전에 유동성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다시 또 금방 회복될 것으로 예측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셔서 빠르게 손실 극복하시길 바랄게요. 리플 스테이블 코인 ETF 출시로 문어발 기업 올라선다. 리플사 현물 ETF에 한 걸음 앞서고 있죠. 시카고 암호화폐 파생상품 거래소 비트노미얼은 XUS ticker로 XRP 암호화폐에 대한 미국 달러 현금 결제 선물 계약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비트노미얼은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새로운 상품이 8월 13일 이후 거래될 예정이라고 통보하였죠. 보통 현물 ETF를 출시하기 전에 선물 계약을 미리 출시하고 현물 ETF를 나중에 출시하는 것이 업계의 관례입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XRP 기반 ETP 출시가 미국에서 필연적이라고 밝혔죠. 하지만 유투데이의 보도에 따르면 유명 ETF 분석가 네이트 제라치는 ETF에 대한 관심을 얻기 위해서는 특정 알트코인에 대한 규제 선물 계약이 필수라고 설명하였죠. 따라서 비트노미알의 신제품은 미국 XRP ETF를 도입하는 데 큰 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제도권 자금의 유입이 리플사에 유입되는 것을 뜻하고 일회성 자금이 아닌 현금의 유동성 자금의 유입이 리플사에 들어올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렇기에 리플사 더욱더 큰 가격 상승을 견인할 수 있겠죠. 게다가 리플사 스테이블 코인을 홈페이지에 게재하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단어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죠. 미국 달러와 가치가 1대1로 연동되며 발행량의 100%가 미달러 예금, 미단기 국채와 기타 현금 등가물에 대해서 담보됩니다. 준비자산은 제3자 회계법인의 감사를 받으며 리플은 매월 증명자료를 발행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투명성을 완벽히 확보할 예정입니다. 리플의 완벽한 강점인 CBDC와 함께 달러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완벽히 연동돼서 리플 송금 결제의 강자인 리플사의 완벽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마지막 소식 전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리플 시세가 하락하였지만 10%, 16%까지 오른다는 상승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리플 법률 최고 책임자 알데로티는 CNBC에 출연해 SEC가 중요한 모든 것에서 패소하였다고 주장하였죠. 그는 또한 60일 이내에 항소를 제기할 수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리플 가격이 11,745% 엄청난 수치로 상승할 수 있다는 예측이 등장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죠. crypto 애널리스트는 현재 XRP가 6.5년간 형성된 대칭 삼각형 패턴에서 내부에서 중요한 저항선을 테스트 중이라고 지적하면서 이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XRP가 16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하였습니다. XRP가 비트코인이 완벽히 상승하기 전에 혼자서 16달러까지 상승할 수는 없겠죠. 제가 대장주 비트코인 추이를 보면서 리플 가격이 급등할 수 있는지 언제 급등할 것인지 완벽히 파악해서 바닥 구간에서 언제 매수하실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또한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현금 확보도 확실하게 챙겨드려서 여러분들 투자 시드 만들어드릴게요. 편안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